가끔은 상처가 하루의 색을 바꿉니다. 누군가 건네는 차가운 말 한마디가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. 하지만 당신의 가치는 어느 누구도 평가할 수 없습니다. 행복은 밖에서 주어지는 보상이 아니라 당신이 오늘의 선택들로 차곡차곡 만들어가는 길입니다. 상처를 지혜로 바꾼다는 것은 아픔을 지우는 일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읽어내는 일입니다. 무엇이 나를 아프게 했는지, 나는 무엇을 지키고 싶었는지, 다음에는 다르게 선택할 수 있는지. 깊은 호흡으로 숨을 고르게 하고 이 상처가 내게 알려준 것을 생각합니다. 경계, 존중, 휴식, 용기처럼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 하나를 선택합니다. 그리고 그 배움을 오늘의 행동에 바로 반영합니다. 아픔은 나를 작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. 오늘의 당신은 그 누구보다 소중하고 멋진 사람입니다. 당신의 상처를 지혜로 만드는 용기를 하루를 여는 1분이 응원합니다. 당신의 상처를 지혜로 바꾸세요.